했었던 홈런이었습니다. 자, 지금 대한민국의 1회 초인데요. 지금 주자가 3루까지 가 있고요. 지금 타석에서는 이승엽 선수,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지금 초구에 스트라이크 던졌네요. 리처드 필립 감독. 참 감독이 이제 선수들 이끌고 갑니다만 이렇게 상당히 어려운 팀을 만났을 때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겠어요. 네, 힘 좀 빠지고 이제 시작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밀어친 타구인데 파울입니다. 좌측의 파울. 이승엽 선수 137경기 지난 시즌 요미우리의 유니폼을 입고 뛰었었는데 2할 7푼 4리 홈런 30개, 출루율은 3할 2푼 2리. 사실상 1차 예선전에 뛰지 못했습니다만 손가락 부상이 있었고 수술을 받았었는데 많이 좋아졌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경기에 아주 편안히 나설 수 있을 만큼 많이 좋아졌다고 하는데요.
네.
아마 이승엽 선수가 2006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대회에서 맹활약을 펼치면서 지바 롯데 마린스에 있었던 부진을 털지 않았습니까?
그럼요.
이승엽 본인 역시도 이번 대회를 2006년 WBC처럼 자신의 컨디션을 자극할 수 있는 계기로 삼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WBC에서 최고의 스타는 이승엽이었어요.
네네.
변화구인데 밀어쳤습니다. 좌측으로 날아가는데 파울이네요. 라인 바깥쪽에 떨어집니다.
자, 일단 결대로 지금 배트이 나가고 있거든요.
네.
네. 지금 선발 투수 베르슈렌 선수 몸쪽보다는 이제 바깥쪽이 많고, 자, 지금도 사실 안 치면 볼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이승엽 선수가 지금 구심의 스트라이크 존이 넓기 때문에 이걸 또 대처를 하는 거죠.
네. 잘 맞췄어요.
아, 커요!
쭉쭉 받아갑니다. 우측 펜스 넘어가느냐?
갔어요!
펜스를 맞춥니다.
아, 펜스 맞았네요.
아, 3루자 10개 이종욱 선수는 홈으로, 이승엽 선수는 2루타를 만들어냅니다. 아, 첫 스타트가 좋은데요.
자, 그렇습니다.
이종욱 선수가 들어오면서 먼저 대한민국이 득점을 올립니다.
자, 스윙 자체는 상당히 가볍게 돌아가는데 장타가 나오거든요.
네.
자, 컨디션이 일단 좋다는 것이 첫 타석에서 입증이 됐고요.
그렇네요. 맞는 순간 직감이 됐어요. 거의 뭐 라인 드라이브성으로 쭉 뻗어갔는데요.
네. 역시 한복판에 높은 공 뭐 놓치질 않죠.
그럼요.
네.
네. 앞서 이제 저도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전 넘어간 줄 알았어요. <laughs>
아쉽게도 펜스에 맞으면서 2루타 타점 올렸습니다.